여러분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시길 원합니다. 오늘 십칠 쪽에서 봅니다. 성막의 문인데 더 엄밀하게 얘기하면 성소뜰로 들어가는 문입니다. 성소뜰로 들어가는 문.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그 광야 여정 중에 만들라고 말씀하신 그 성막들, 성막들, 이게 전체가 성막뜰입니다. 뜰인데 이쪽이 동쪽이에요. 동쪽, 서쪽, 그리고 남쪽, 북쪽입니다. 어, 제가 그림을 구하다 보니까 이 그림이 설명하기가 가장 쉽게 내부의 모습까지 다 보여서 좋은데 방향이 조금 안 맞아서 조금 애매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것으로 그냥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성막들을 둘러싸고 있는 이 세마포장은, 여러분 이 성전이 어, 그렇게 큰 편이 아니에요. 이게 이 동쪽 면은 불과 이십이 미터입니다. 물론 이 서쪽 면도 이십이 미터입니다. 그리고 남쪽 면과 북쪽 면은 불과 사십오 미터예요. 우리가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때 학교 운동장 백 미터 달리기를 생각해 보면 그 백 미터의 절반 길이가 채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 넓이, 요것이 어느 정도의 넓이냐 하면 우리가 보통 그 주택지에 들어가서 집을 짓기 위해서 땅을 요렇게 구입하면 보통 팔십 평 정도가 나와요. 여러분, 그 팔십 평짜리 집 네 채를 짓기에도 부족할 정도로 삼백십오 평입니다. 삼백십오 평이고 이 가운데 이 절반은 성소, 지성소가 차지를 하고 요 앞에 있는 요 절반 부분이에요. 이십이 미터 그리고 이십이 미터. 요 안에서 번제단이 있고 물두멍이 있고 제사장들이 이곳에서 소를 잡고 양을 잡고 그리고 가죽을 벗기고 각을 뜨고 이곳에서 번제단에서 불을 태워야 돼요. 여러분, 이 안은 동물을 잡았기 때문에 피가 낭자하고요. 짐승을 번제로 드렸기 때문에 그 그냥 짐승을 태운 그 냄새가 진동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굉장히 거룩한 성막인데도 불구하고 이 안에서 되어지는 상황은 마치 지옥과 같은 상황이 벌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이 굉장히 끔찍하죠, 그죠? 근데 여러분, 만약 하나님께서 사람의 손으로 만든 그 성막에 임재와 영광을 나타내기를 온전히 원하셨다면 아마 이 성막을 어마무시하게 크게 만들라고 말씀을 하셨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이 손으로 만든 곳에 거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직접 새롭게 조성하시고 만드신 영원한 성전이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창세기 일 장 이 절 말씀 이하에 보면 혼돈하고 공허한 땅, 그 땅에 하나님이 질서를 부여하셨습니다. 그죠? 새롭게 조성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땅을 거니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땅을 어떻게 묘사하느냐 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이사야 육십육 장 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하늘은 나의 보좌요 땅은 나의 발등상이니 너희가 나를 위하여 무슨 집을 지을꼬. 땅이 하나님의 발판, 예전 성경은 발등상이라고 되어 있고 요즘 우리가 사용하는 성경은 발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사야 육십육 장 일 절에 나오는 이 말을 다시 사도행전 칠 장 사십팔 절에 가면 스데반이 그대로 인용을 합니다. 이것, 요것을 그대로 인용을 했을 때에 그곳에 있던 많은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이 화가 나서 스데반을 돌로 쳐 죽여버리고 말아요. 이것은 땅이 하나님의 발판이고 하나님이 그곳에 거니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땅으로 우리를 만드셔서 우리를 성전 삼으셨다는 이것이 성경에 나타난 엄연한 말씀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이것이 비밀이에요. 그런데 내가 성전 되기를 거부하는 그 사람들, 여러분, 내가 성전 되어지면 나의 주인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기를 거부하는 사람들은 사람이 손으로 만든 그 성전에 하나님이 임하기를 원하고 그리고 내가 그곳에 경배하기를 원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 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나 자신을 하나님의 성전으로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새롭게 조성하신 땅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불어넣으셔서 생령이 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롭게 조성하시고 그 손으로 직접 만드신 것은 사람이에요. 사람입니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곳에 거하지 아니하신다는 이 말씀은 하나님 당신의 손으로 만든 곳에 거하신다는 말씀이고, 하나님 당신이 손으로 직접 만드신 것은 바로 우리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새롭게 조성된 흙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혼돈하고 공허한 그 땅에 하나님이 질서를 부여하시고, 그리고 그 땅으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에 사람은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야 될 의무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철저히 순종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땅에 거니시며 사람 안에 거하길 원하십니다. 소망이 없이 죽은 우리를 살리신 하나님은 땅도 회복하길 원하십니다. 땅은 결코 사람이 함부로 대할 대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땅은 하나님이 심판하실 곳이 아니라 하나님이 회복하실 곳이에요. 우리가 교회에서 가르치던 아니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하나님의 이 심판, 여러분, 하나님이 땅에 질서를 부여하셨습니다. 혼돈하던 땅에 질서를 부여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땅에 과목이 나게 하시고 씨앗을 뿌리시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 땅에 거니셨습니다. 그런데 사단으로 말미암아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이곳에 죄가 딱 들어왔을 때 하나님이 땅을 그냥 불살라 버리면요, 심판해 버리면요, 우리 기존의 신앙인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 하면 이 땅에 죄가 많기 때문에 하나님 이곳을 불로 심판하시고 소돔과 고모라처럼 불로 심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끌어올리실 거야. 근데 여러분, 그 생각 속에는, 그 말 속에는 하나님 앞에 엄청난 죄를 하나 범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실패자로 만들어버린다는 얘기예요. 죄가 이 땅에 들어왔다는 그 이유 때문에 하나님이 그 땅을 완전히 심판해서 없애버린다 그러면 하나님은 실패자가 되고요. 하나님이 실패자가 되면 사단이 승리자가 됩니다. 그런데 그 땅에 죄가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것을 회복하신다면 하나님은 승리자가 되시고 사단은 실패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치느냐 하면 하나님이 이 땅을 어떻게 회복하시느냐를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발로 밟고 살아가고 있는 이 땅은 하나님이 심판하실 곳이 아니고 회복하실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이 땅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그 빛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작은 성전이고 땅은 큰 성전이에요. 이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모세에게 만들라고 말씀하신 성전입니다. 어, 여러분, 우리 사람은 영과 혼과 몸으로 되어 있고 혼에는 감정과 지성과 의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만들라고 말씀하신 이 성막이 바로 그것을 우리에게 묘사해 줍니다. 이 성막은 그냥 단순히 하나님께서 자신을 경배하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라는 것이 아니고요. 이 성막은 바로 사람을 전체적으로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이 세마포장은 우리의 피부에 해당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성소들은 바로 우리 육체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이 성소는 우리의 혼에 해당되어지고요. 뒤에 있는 지성소는 우리의 영에 해당됩니다. 그리고 이 혼에 해당되어지는 이 성소에 해당되어지는 그 내부에 보면 향로도 있고 촛대도 있고 진설병 상도 있는데 이것이 제가 감정에 해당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앞에 있는 물두멍은 우리의 의지에 해당되어지고요. 우리 지성에 해당되어지고요. 번제단은 우리의 의지에 해당됩니다. 여러분, 이렇게만 말씀드리면 이제 혼돈이 혼란스러워져요. 저 허남훈 목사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나. 그러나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제 하나씩 하나씩 시간이 지나가면서 이 성막, 이 구조가 우리의 영혼에 해당되어지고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자세로 서야 될 것인지를 분명히 여러분들이 알게 될 것입니다.